여봐라, 내 후궁들을 들라하라. 어허, 걔 아무도 없느냐? 내가 전생에 왕이었다니. 으쌰, 이 안에 정보강 하도 있다. <laughs> 상처받은 수많은 후궁들이여, 나에게 오라. 잠깐만. 그럼 해리도?
아무래도 난 오빠의 그 키티는 아닌 것 같아. 나 갈게.
해리야, 해리야.
아씨, 고자 새끼.
해리야, 해리야. 그래, 해리도 후궁인지 한번 확인해봐야겠어. 해리씨 안녕? 해리씨 보고 싶어서 그렇지. 해리 오늘 뭐해? 그래? 언제 끝나? 그럼 내가 지금 그쪽으로 갈게. 할 얘기가 있어. 그래, 이따 방. <laughs> 그래, 후궁들 한번 만나러 가볼까? 많이 기다렸지. 미안해.
왜 이렇게 늦었어? 한 시간이나 기다렸잖아.
미안, 미안. 근데 우리 해리 오늘 왜 이렇게 예뻐?
내가 예쁜 거 이제 알았어? 근데 할 말이 뭐야? 나한테 할 말 있다면서.
아, 그게 말이지. 방울이 왜 안 울리지? 지금쯤이면 울릴 때가 됐는데.
아, 뭐냐니까.
아, 방울아, 울려. 울리라고.
오빠 지금 뭐 하는 거야? 지금 그 바지에 그 손, 그거. 혹시 오빠 지금 내 앞에서 딸딸이 치는 거야?
아이, 그게 아니라 방울이 안 울려서.
방울? 뭐, 그 오빠 쌍방울?
아이, 그 방울이 아니라 다른 방울도 있어.
오빠, 지금 나를 뭐라고 생각하는 거야? 당장 차에서 내려.
아이, 조금만 기다려봐. 방울이 금방 울릴 거야.
그 쌍방울 내가 확 부셔버리기 전에 차에서 내리라고. 당장!
어쩐 일이야, 이 시간에. 뭐야, 술 마셨어? 아, 진짜. 아이고, 아이, 가자! 뭐야, 너 진짜, 이 시간에.
아이씨, 뭐야. 해리 맞잖아. 아, 큰일이네. 아, 말도 안 돼. 해리가 예슬 씨 친구였다니. 아, 무슨 일이야, 이게.
야, 무슨 술을 이렇게 많이 마셨어? 무슨 일 있어?
이 언니가 속상한 일이 좀 있어서 마셨다. 왜? 안 되냐?
어이구, 그랬죠, 우리 혜리. 어? 근데 작가님은 어디 가셨지?
뭐? 작가님? 너 지금 작가님이라 그랬냐? 앞으로 내 앞에서 작가님이란 얘기는 100년 동안 금지다. 알겠어? 어?
아니, 얘가 진짜 오늘따라 왜 이래?
아, 얼마 전에 작가 새끼랑 약간 썸 탔었는데 며칠 전에 쫑나 버렸다. 나쁜 새끼.
그 나쁜 작가 새끼가 설마 나?
야, 너 안 되겠다. 일단 진정하고 누워, 누워. 아우, 야, 어우, 진상이야, 이거. 아우, 야, 누워, 누워.
아, 나 안 취했어.
자, 자, 누워.
안 취했다니까.
신발도 벗고. 아유.
아니, 나 진짜 하나도 안 취했어, 나.
<laughs> 야, 혜리야, 너 오늘 너무 취했어. 들어가서 자.
응? 이거 어디서 많이 맡아본 향수인데? 어? 이거 남자 향수인데? 너 남자 향수 써?
아, 아까 백화점 가서 몇 개 테스트 해봤거든. 그 냄새인가 보다.
너 이 향수 쓰는 남자 새끼랑은 만날 생각도 하지 마라. 이 향수 쓰는 남자 새끼들은 다 변태야. 변.
너 변태 새끼 만났어? 그래서 오늘 이렇게 술 퍼마신 거야?
나는 그동안 그 새끼가 그 변태 새끼인지도 모르고 진짜 잘해보려고 했는데 <laughs> 다 망했어.
아니, 어떤 변태 새끼가 우리 혜리를 이렇게 울린 거야? 아주 그냥 씨, 잡히기만 해봐. 죽여버릴 거야, 씨.
진짜? 너가 복수해주는 거지?
당연하지. 야, 나만 믿어. 다음에 누군지만 알려줘.
야, 송예슬, 너 진짜 고마워, 진짜. 너 진짜 내 친구야.
일로 와. 어떤 변태 새끼 만나가지고 질질 짜.
진짜 그 고추를 갖다 잘라버리자, 그냥.
그니까 잘라버려야 돼, 걔.
아, 예슬아. 아, 나 이제 너무 졸려. 나 잘래. 아, 근데 여기 왜 이렇게 덥지? 아, 더워.
야, 너 이렇게 하면 아유, 진상이야, 진짜. 아유, 야, 너 이렇게 자면 입 돌아가. 감기 걸려. 내가 잠옷 갖다 줄게. 그러고 있어, 기다려.
아, 왜 옷을 벗고 그래? 더 못 나가겠잖아.
아, 너무 이 개새끼. 변태 새끼. 내 앞에서 딸딸이나 치고 있어.
아씨, 그거 오해인데.
오빠 지금 뭐 하는 거야? 내 앞에서 딸딸이 치는 거야?
아니, 그게 아니라 방울이 안 울려서.
방울? 뭐, 그 오빠 쌍방울? 분위기 좋을 땐 하지도 못하면서. 아, 근데 왜 보고 싶은 거야, 짜증나게.
아, 내 전생의 죄 때문에 혜리한텐 진짜 사랑을 줄 수가 없는데. 아휴, 이제라도 솔직하게 다 말해버릴까? 아이씨, 그냥 갈까? 뭐야, 그제 잠든 거야?
하동아, 이 개새끼 너 만나면 진짜 너 죽여버릴 거야.
아이씨, 어떡하지?